현우 10명, 민우 10명.
아, 나한테
현우 10명이지.
와,
뭘 고민해?
민우 10명이지.
아니 뭘 고민해 다들.
진짜 도망가면 안 돼요?
아니 근데 현우 10명이면 키가 너무 커가지고 일단
<laughs> 압도당해?
압도당해서 안 돼.
그 기분이야.
거대 공포증 알아? <laughs>
와, 근데 진짜 민우 10명 둘 다 너무 시끄러울 것 같아.
아이,
민우는 한 번 말 시작, 민우 10명은 한 번 말 시작하면 제가 그냥
무슨 소리예요?
현우 형 10명은
와.
양쪽에서
<laughs> 뭐 민우는 키가 작으니까?
<laughs> 어, 그거 바로 봤네.
잠깐만, 저 닉네임 누구야? 기억했습니다. 뭐 민우는 키가 작으니까?
큰일 났다.
진짜.
민우 형 화나면 오래 가는데.
나 화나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.
현우 5살, 현우 5명.
5살이요.
5살 현우 좀 귀여울 것 같아.
미안.
호. 왜 그래요 진짜. 20살이에요.
자꾸 저래. 요즘 자꾸 저래 나한테.
20살답게 행동하라니까요?
진짜 자꾸 저래 나한테. 막 벽으로 몰아가서 막 저래. 때 먹는다고 생각하면
위시 오빠, 다윗 오빠? 둘 다 좋은데?
같이 앉아, 같이 앉아.
똑같은 거잖아. <laughs> 왜 그래?
다르지. 다윗과 위시 다르지.
딸기 라떼로 가겠어.
뜨거운 거 차가운 거.
아,
딸기 라떼가 진짜 상남자인 거 아시죠?
뜨거운 거 차가운 거.
진짜 어른은 딸기 라떼를 먹어요.
아니 뜨거운 거 차가운 거.
차가운
차가운 거지.
차가운.
거지.
아, 헤이, 얼죽아.
헤이, 호우.
호, 얼어 죽어도 아민, yo.